독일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가 레버쿠젠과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에서 선발 출전해 89분을 소화하면서 팀의 3대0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전반 4분 상대 선수에게 깔려 발목이 살짝 꺾였던 김민재는 한동안 고통을 호소했지만 다행히 바로 경기에 복귀해 안정적인 수비를 펼쳤고 팀의 무실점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한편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과 황인범의 페예노르트는 각각 리버풀과 인터밀란에 졌고 둘 모두 그라운드를 밟지 못했습니다. 국제축구연맹이 2025 클럽 월드컵에 출전하는 32개 팀에 총 상금 10억 달러, 약 1조 4,500억 원을 지급합니다. 이는 피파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자금 지원을 받는 다즌과 중계권 계약을 합의한 결과로 피파는 클럽 월드컵에서 20억 달러를 벌어들일 걸로 내다봤습니다. 한국 배드민턴 간판 안세영이 최고 권위 대회인 전영 오픈의 전주전격인 프랑스 오를레앙 마스터스를 순조롭게 시작했습니다. 세계 랭킹 1위 안세영은 대회 여자 단식 32강전에서 인도의 운나티 후다를 2대0으로 이기고 11경기 연속 무실게임 행진을 이어가며 16강에 올랐습니다. 장애인 노르딕스키 세계선수권대회에서 김윤지가 여자 좌식 스프린트에 출전해 3분 4초 3호의 기록으로 우승했습니다. 김윤지는 국내 장애인 스포츠의 간판 선수로 동계엔 노르딕스키 선수, 하계엔 수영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리듬체조 레전드 손연재가 대한체조협회 이사에 선임돼 리듬체조 홍보와 후배 선수 성장에 힘을 보탭니다. 손연재 이사 선임 작업을 주도한 건 여서정의 아버지로도 잘 알려진 원조 도마 황제 여홍철 협회 전무인데요. 2024년부터 협회 전무를 맡고 있는 여홍철 경희대 교수는 손연재가 협회 이사로서 체조를 홍보하고 후배 선수들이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